배우 김정현에게 전속 계약 기간 불이행과 관련해 이의를 제기했던 전 소속사 ON엔터테인먼트가 폐업을 준비 중이었던 것으로 확인됐다. ON엔터테인먼트 측은 지난 3월부터 폐업을 준비했던 사실이 YTN 스타 취재 결과 드러났다. 앞서 ON엔터테인먼트는 지난 4월부터 김정현의 전속 계약 기간과 관련된 이의를 제기, 염혜연 한국연예매니지먼트협회에 분쟁조정 신청을 했다고 밝혔다. 2018년 드라마 시간에서 김정현이 건강상의 이유로 하차한 것을 두고 아직 계약 기간이 남아있다며 소속사 이적을 준비 중인 김정현의 행보가 잘못됐다고 지적한 것. 그러나 YTN 스타가 단독 입수한 문건에 따르면 ON엔터테인먼트는 이미 3월 31일 기준으로 폐업을 진행 중이었고 실제로 매니저를 포함한 직원들에게 해고 통지서를 발부했다. 특히 ON엔터테인먼트의 모회사 측은 다음과 같이 폐업의 이유를 밝히고 있다. 최근 5년간의 영업실적이 적자를 면하지 못하고 있는 점, 향후 사업 전망의 불투명성, 엔터테인먼트 사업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는 제조업 기반의 모회사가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유지하기 힘들다는 것이 그 이유였다. 즉, 모 회사의 통보로 ON엔터테인먼트는 폐업을 준비하게 된 가운데 김정현과의 잔여 계약 기간을 언급하는 상황이 연출된 것이다. 이에 김정현은 ON엔터테인먼트로부터 매니저를 비롯한 배우로서 받아야 하는 제반 지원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 놓였다. 소속사의 폐업 준비 사실도 주변인을 통해 듣게 되었다고. 이에 대해 인스타어에서는 ON엔터테인먼트 측 관계자는 당시 모회사가 ON엔터테인먼트 폐업을 두고 고민하는 상황에서 유일한 수입원인 김정현이 계속 머무를 경우 ON엔터테인먼트를 끌고 갈 수 있다고 판단, 이에 계약 연장에 관한 이야기를 한 것이라고 밝혔다. 결국 김정현은 계약 만료 기간까지는 ON엔터테인먼트에 남아있겠다는 문서를 제출했다. 김정현 홍보대리인 측은 12일 공식 입장을 통해 ON엔터테인먼트와 전속계약이 만료됐음을 알리며 김정현의 실추된 명예에 대해 사실과 다르게 알려진 부분들을 바로잡고자 한다고 전했다. 김정현 측은 김정현과 그의 대리인인 김정현 배우의 형은 계약 기간 관련 의견 차이가 발생한 직후부터 전속계약 만료일인 어제까지 말하지 않은 많은 억울한 사정이 있었다며 그간 협의를 위한 접촉도 있었지만 소속사 측의 협의에 대한 진정성, 성실성이 의심스러운 상황이 지속됐다고 전했다. 아울러 김정현 측은 계약 기간에 대한 이의 제기, 명예훼손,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퍼뜨리는 등의 사안에 대해선 법적 대응을 예고했다. 앞서 ON엔터테인먼트 측은 김정현이 문화창고와 전속계약을 논의 중이라는 보도가 나오자 연매협에 전속계약 기간 조정 진정서를 제출했다.
김정현이 2018년 MBC 시간 촬영 당시 건강상의 이유로 드라마를 하차하면서 생긴 공백기만큼 계약 기간이 더 남았다는 것. 계약 만료 시기를 5월로 보고 있는 김정현과 달리 공백기만큼의 기간을 더해 내년 중순까지 계약을 지속해야 한다는 것이 ON 엔터테인먼트 측의 입장이었다. 그러나 12일 김정현 측의 입장에 따르면 김정현의 계약 만료 시기에 ON 엔터테인먼트는 이미 폐업 절차를 밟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상황이 새로운 국면을 맞았다. 그런가 하면 김정현 측은 시간과 관련된 논란에 대해서도 입을 열었다. 김정현 측은 김정현이 시간 캐스팅 전부터 건강상의 문제를 호소했고 실제로 제작 발표회 당일 구토를 하는 등 건강 상태가 매우 좋지 않은 상황이었다. 그러나 소속사는 이를 무시한 채 스케줄을 강행하고 소속 배우를 보호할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앞서 지난달 12일 연예매체 디스패치는 김정현이 시간 촬영 당시 과거 연인이었던 배우 서예지의 지시로 스킨십 장면을 거부하고 이어진 제작 발표회에서도 태도 논란을 일으켰다고 보도했다. 시간 관련 일련의 논란들이 서예지와의 연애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의혹으로 김정현은 연예계 활동에 큰 타격을 입었다. 이후 김정현은 지난달 14일 자필 사과문을 통해 개인적인 문제로 불미스러운 일을 자초했다. 주인공이자 배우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며 논란에 대해 사과했다. 하지만 이번 공식 입장을 통해 주연 배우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것에는 재차 인정하면서도 시간, 캐스팅 당시 소속사의 무리한 스케줄 강행이 있었다며 ON의 과실을 주장했다. 이 같은 공식 입장에 대해 ON 엔터테인먼트 측은 현재 아무런 대응을 취하지 않고 있는 가운데 김정현이 꼬리에 꼬리를 문 논란들을 매듭 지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